히딩크도 못 말린 이천수, 월드컵 패널티킥 소동의 전말. 2002년 6월 온 국민이 하나 되어 외쳤던 함성. 그 열기 속 한 장면은 지금까지도 축구팬들의 입가에 미소를 남긴다. 그날은 한일 월드컵 조별리그, 대한민국과 미국의 경기. 전반전과 후반전 내내 치열한 공방이 오가던 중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다. 심판의 휘슬과 함께 대한민국의 페널티킥이 주어진 것이다. 원래 이런 중요한 순간에는 순서가 정해져 있다. 감독이 미리 키커를 지정해놓고 그 선수만이 공을 찬다. 첫 번째 키커로 예정된 선수는 황선홍. 그러나 경기 도중 머리 부상을 당하며 더 이상 뛸 수 없게 되자 두 번째 지정 선수인 이을용이 차기로 했다. 하지만 그 순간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인물이 재빨리 공 앞으로 달려가섰다. 바로 당돌하고 자신감 넘치는 이천수였다. 이건 내가 찬다. 그의 눈빛은 결연했고 그의 작은 체구에서는 이상할 만큼 큰 기운이 뿜어져 나왔다. 벤치에 앉아있던 히딩크 감독은 순간 당황했다. 통역을 거쳐 확인이 오갔고 박항서 코치에게는 질문이 쏟아졌다. 왜 이천수가 차는 거냐? 박 코치는 어리둥절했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천수는 그 짧은 시간에도 이 순간 내가 골을 넣으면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가득했다. 그러나 결국 감독과 코치의 지시에 따라 그는 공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다. 공은 다시 이을용 앞으로 옮겨졌다. 그리고 그는 달려와서 슛. 하지만 골대 옆으로 벗어나버리고 말았다. 운명 같은 장면. 만약 그때 이천수가 찼더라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 팬들은 지금도 만약을 이야기한다. 하지만 이 사건의 여파로 이천수는 다시는 대표팀 경기에서 페널티킥을 찰 기회를 얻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수 특유의 도전 정신과 자신감은 팬들의 기억 속에 강렬하게 남았다. 2002년 우리는 월드컵 4강 신화를 만들었고 그 과정 속엔 승부를 떠나 때론 웃음을 주는 장면들도 있었다. 그날의 이천수처럼 말이다. 도전은 때로 무모해 보일 수 있다. 하지만 그 열정은 역사를 만드는 또 하나의 재료가 된다.